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것은 우리의 독점적인 뉴스 채널입니다. 더 많은 새로운 정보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오늘의 주요 뉴스가 이어집니다.
방송인 이휘재가 그룹 브레이브걸스에게 과거 받은 사인 씨디를 중고거래 사이트에 판매했다는 의혹에 이휘재 측이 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전했다. 이휘재의 소속사 큐브엔터테인먼트 측은 이십일 일 공식 입장을 통해 사인 씨디 중고 거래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했다. 이휘재 측은 가수분들에게 받는 사인 씨디 등은 담당 매니저가 차량에서 관리해왔으나 십육 년도 당시 브레이브걸스 씨디 역시 차량에 보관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다. 정확히 어떠한 경로로 씨디가 외부로 유출된 건지 현재로서는 파악이 어렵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이후여를 막론하고 소중한 메시지가 담긴 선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과드린다. 브레이브걸스와 팬들에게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향후 이런 문제가 재발 않도록 더욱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덧붙였다. 앞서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지난 십구 일과 이십 일 이휘재가 벌인 브레이브걸스 사인 씨디라는 글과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담 이휘재 근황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 특히 파파미는 파도 파도 미담의 줄임말로 글 내용과는 상반되는 제목으로 글의 작성자가 이휘재를 간접적으로 비꼰 것으로 풀이되기도 했다. 글쓴이는 브레이브걸스 사인 앨범 택배 개봉기라는 한 블로그의 사진을 캡처해 올렸다. 이 사진에서는 브레이브걸스 사인 앨범이 배송 온 모습이 담겨 있다. 이어 글쓴이는 이번에 브레이브걸스가 화제가 되면서 덩달아 같이 화제가 된 그 앨범이다. 의외로 아무도 안 사기에 그냥 한번 사봤다. 비매품인데다 연예인 사인이나 앨범 같은 것은 처음 사봐서 삼만 사천 원이 싼지 비싼지 모르겠다라고 말했다. 글쓴이가 공개한 사진에는 브레이브걸스 멤버들의 사인이 적혀있는데 사인 옆에 to 이휘재 선배님이라는 이름이 담겨있던 점이 문제가 됐다. 또 씨디 케이스 안쪽에는 브레이브걸스가 이휘재에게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까지 적혀 있었다. 이 편지에는 이휘재 선배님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비타민 녹화 데뷔했었는데 기억하세요? 저희 이번 앨범 노래 진짜 좋아요. 선배님께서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멋있으신 이휘재 선배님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라는 글이 담겨있다. 게시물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확산된 후 이휘재가 실제로 중고 거래 사이트에 사인 씨디를 판 것인지에 대한 의혹이 더해지면서 입장 표명을 요구하는 비판 글이 이어지기도 했다. 한편 브레이브걸스는 지난 이천십칠 년 발표한 롤린이 최근 차트에서 역주행하며 음악 프로그램 일 위에 오르는 등 최근 가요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활약을 펼치고 있다. 브레이브걸스가 이휘재에게 선물한 사인 씨디, 비매품 이 중고시장에 나와 논란이 되자 이휘재가 공식 사과했다. 십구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브레이브걸스가 이천십육 년 유월 발표한 세 번째 미니 앨범 하이힐스가 담긴 게시물이 올라왔다. 문제는 해당 앨범 자체다. 매장에서 판매되는 앨범이 아닌 증정용 비매품. 가수나 제작자가 업계 관계자나 지인에게 선물하기 위해 따로 물량을 확보하는 용도다. 이를 가공하거나 판매 또는 재판매해서는 안 된다. 게시물에 올라온 앨범은 비매품이었고 게시물을 올린 이는 중고 거래를 통해 앨범을 구하게 됐다고 밝혔다. 작성자는 이번에 브레이브걸스가 화제가 되면서 덩달아 같이 화제가 된 그 앨범이다. 의외로 아무도 안 사길래 그냥 한번 사봤다고 구매 이유를 밝혔다. 이어 비매품인데다 연예인 사인이나 앨범 같은 것은 처음 봐서 삼만 사천 원이 싼지 비싼지 모르겠다고 적었다. 충격적인 것은 앨범 속 사인이다. 개그맨 이휘재를 위한 내용이었던 것. 씨디 케이스 안에는 이휘재 선배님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비타민 녹화 데뷔했었는데 기억하세요? 저희 이번 앨범 노래 진짜 좋아요. 선배님께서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넘나 너무 멋있으신 이휘재 선배님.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담겼다. 이를 두고 온라인에서는 다양한 해석이 나온다. 이휘재가 해당 앨범을 다른 사람에게 넘겼고 다시 중고 사이트에 올라왔다고 추측하고 있다. 또 이휘재가 직접 중고 사이트에 올릴 가능성도 있어 온갖 추측이 난무한다. 이에 대해 이휘재 소속사 큐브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일일 동아닷컴에 가수들에게 받은 사인, 씨디 등은 담당 매니저가 차량에 관리, 보관했으며 이천십육 년 브레이브걸스 씨디 역시 차량에 보관했던 것으로 기억한다며 정확히 어떤 경로로 해당 씨디가 외부로 유출된 것인지 현재 파악하기 어렵다.
다만 이유 여하 막론하고 소중한 메시지가 담긴 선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과한다고 사과했다. 이어 브레이브걸스와 팬들에게 송구스러운 마음이다. 향후 이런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더욱 철저히 관리하겠다고 전했다. 다음은 큐브엔터테인먼트 공식입장 전문. 가수분들에게 받는 사인, 씨디 등은 담당 매니저가 차량에서 관리해왔으나 십육 년도 당시 브레이브걸스 씨디 역시 차량에 보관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떠한 경로로 씨디가 외부로 유출된 건지 현재로서는 파악이 어렵습니다. 이유 여하 막론하고 소중한 메시지가 담긴 선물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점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브레이브걸스와 팬들에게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향후 이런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더욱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